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쉽고 바른 수학, 쉽바 수학입니다. 오늘은 고1 수학(상) 제6강 나머지정리와 인수정리입니다. 나머지정리란 다항식 fx를 1차식 x-알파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r이라 하면 fx는 x-알파 qx 플러스 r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Fx가 나누어지는 식, 나누는 식, 몫, 나머지이죠. 전형적인 항등식의 구조입니다. 따라서 양변에 x의 알파를 대입하면 f알파는 0, 0, r, fi 나머지 r로 나타납니다. 이것을 나머지 정리라고 합니다. 인수정리란 다항식 fx가 1차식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면 fx는 x-알파 qx로 나타날 수 있죠. 따라서 fx는 x-알파를 인수로 갖습니다. 이를 인수정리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다항식 fx를 1차식 x-알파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생길 때는 나머지 정리고, 나누어 떨어져서 나머지가 생기지 않을 때는 인수정리입니다. 항등식을 잘 이해하고 항등식의 구조를 잘 세우기만 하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번 주어진 다항식을 x-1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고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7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3차식을 1차식 x-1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하니 f1을 구하는 거죠. f1은 1, 1, 1, 1, a 마이너스 b 플러스 4, 이것이 마이너스 3이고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7이면 f 마이너스 1이 나머지일 테고, 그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것이 7입니다. 연립방정식으로 나타나겠죠? 정리하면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8이 되고 a 플러스 b는 4가 됩니다. 1식과 2식을 더하면 2a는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2, b는 이렇게 ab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 2번. 두 다항식 fx, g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각각 3 마이너스 1이다. 이때 2fx 마이너스 3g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f 마이너스 2가 3이고 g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그럼 주어진 식 hx로 놓으면 hx는 2fx 마이너스 3gx인데 이 식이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한다 하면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죠?
3, 마이너스 1입니다. 따라서 구하는 값은 9. 문제 3번. 다항식 fx를 x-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5, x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마이너스 5이다. 즉 f2는 5고 f-3은 마이너스 5다. 그럼 이 fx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거니까 x에 관한 다항식을 x에 관한 2차식으로 나누었다? 그럼 나머지는 1차 이하. 그래서 1차식으로 구조를 나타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 2차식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로 나타나죠? 항등식이니 양변에 x2를 대입합니다. 그럼 f2는 0, 2a 플러스 b 이것이 5고 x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f 마이너스 3은 0, 마이너스 3a 플러스 b 이것이 마이너스 5입니다. 이 두 식을 연립하면, 즉 변, 변 빼주면 5a는 10, a는 2가 되고 b는 1이 됩니다. 구하는 나머지는 2x 플러스 1. 문제 4번. 다항식 fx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3x 플러스 2일 때 다항식 f2x 마이너스 3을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다항식의 구조를 나타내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면서 중요합니다. f 2x 마이너스 3이 x 마이너스 2로 나누게 되면 그때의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이 r을 조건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조건식 역시 이렇게 항등식의 구조, 몫을 qx를 하나 썼으니 여기는 q'x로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3x 플러스 2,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 r을 구하는 거니까 양변에 x에 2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f1은 r이죠. 이쪽에서 f1을 구합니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지고 양변에 x에 1을 대입하면 0, 5. 따라서 구하는 r의 값은 5가 됩니다. 문제 5번. 다항식 fx를 x-2로 나눴을 때의 몫이 qx, 나머지가 4이고 다시 그 몫 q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3일 때 fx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fx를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했습니다. 나머지는 4. 다시 이 qx를 뭐로 나눴다? x 플러스 1로 나눴더니 몫을 q'x라고 한다면 나머지가 3이었다.
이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눴다 하면 이 식을 전개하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q prime x 플러스 3x 마이너스 6, 3x 마이너스 6 플러스 4입니다. 따라서 fx를 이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하면 요 식이 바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요것이 바로 나머지가 되겠죠? 3x 마이너스 2. 항상 항등식의 구조를 나타내고 생각을 하면 정리가 잘 됩니다. 문제 6번 2x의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b가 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로 각각 나눠 떨어질 때 상수 a, b의 값을 구하시오. 주어진 다항식을 fx를 한다면 f-1은 마이너스 2 플러스 a 플러스 4 플러스 b 이것이 0일 테고 또 f 2분의 1, 2분의 1, 8분의 1, 4분의 1, 4분의 1a 마이너스 2 플러스 b 역시 0일 겁니다. 이 연립방정식을 정리해서 풀면 됩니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 4를 곱해서 정리하면 a 플러스 4b, a는 마이너스 5, b는 3. 문제 7번 나머지 정리의 영역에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유형입니다. 잘 정리해 놓아야 합니다. 다항식 fx를 x-1의 전체 제곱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3x-2이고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1이다. Fx를 x-1의 전체 제곱 x 플러스 2라는 3차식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항등식의 구조를 세웁니다. 몫을 qx, 나머지가 3x-2, x 플러스 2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q'x로 나타내고 나머지가 1입니다. 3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때의 몫을 q 더블 prime x로 나타내면 나머지는 2차 이하, 따라서 2차식으로 표현합니다. 이때 나머지를 구한다라는 얘기는 이 상수 문자 3개를 파악하는 것이죠. 이 식을 이용해서 A, B, C 3개의 상수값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x-1의 제곱 요 식의 구조로 다시 이 식을 나타내면 요거는 몫이 되겠죠. 그런데 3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이 2차식이 나머지지만 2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이 2차식 중에는 몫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1의 전체 제곱, 즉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나눠보면 몫이 a고 나머지가 2a 플러스 bx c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실제로 나눠봐야 됩니다.
몫이 a고 2a 플러스 bx 플러스 c 마이너스 a. 그러면 2a 플러스 b가 3이 되겠죠? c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 또 f 마이너스 2는 1이 될 겁니다. 이 세 개의 식을 연립해서 a, b, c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아예 몫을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몫이 a. 그러면 결국 이 값이 qx인 거죠. 그리고 나면 이 식을 이게 3이고 이게 마이너스 2라면 그냥 나타내자. 이 방법이 보다 편하죠. a라는 상수 문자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식을 이용해서 f-2는 1이죠. 동일하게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 f-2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9, 0, 9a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8. 이 값이 1입니다. a는 1이겠죠? 이것을 다시 전개하면 이 식으로 돌아가고 그러면 나머지를 알 수 있겠죠? 다시 돌아갑니다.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3x 마이너스 1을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것이 구하는 나머지입니다. 보통 이 두 번째 방법만 설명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겁니다. 첫 번째 방법이 과정이 복잡해서 그렇지 이 구조를 보다 잘 파악할 수 있는 기본 풀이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방법을 이해하고 두 번째 방법을 공부하면 보다 이 유형의 문제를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본이 되는 중요 내용들이기 때문에 잘 정리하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은 인수분해입니다. 수고 많았습니다.